교직에서는 손에 꼽는 이죠.
저에게는 고마운 선생님이죠.
제가 아는 교사 중에 가장 웃긴 사람이에요.
바로 주인공은 교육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연구 모임 몽당분필의 박준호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교육청 소속이고요. 오산 대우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박준호라고 합니다.
가만히 눈을 감으면 아직도 선명한 느낌, 어른이 돼도 내 가슴은 두근대.
몽당분필은 전국에서 모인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과 인생 교육을 실현하자는 뜻을 모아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몽당분필은 선생님들끼리 모여가지고요, 영상 기반 교육 컨텐츠를 만드는 연구 모임입니다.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컨텐츠 성격을 갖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교육 컨텐츠, 또 다른 축에서는 학교 이야기를 영상으로 풀어내는 거죠. 웹드라마나 예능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재밌는 영상, 공감 영상, 힐링 영상을 주로 만들고요.
1학년 아이들 정말 귀엽고 말도 잘 들을 것 같군. 바르게 앉은 아이도 있고 저렇게 선생님 책상 위에 누워있는 친구도 있고. 누웠다고? 누웠다고?
자, 선생님 설명 다 알겠죠? 라고 말했고 라고 대답했다.
왜 이렇게 너무 키가 커요?
이거 봐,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잖아.
애들이 엄청 신기했어요. 그리고 일단 많이 좋아합니다. 아이들은. 유튜브에 나오니까 저를 좀 더 친근하게 생각을 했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폭발적이었죠. 내 눈앞에 있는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고 그걸 우리 수업 중에도 활용하고 우리도 그 유튜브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일단 학부모님들께서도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세요. 아이들 눈높이에서 이렇게 그 교실을 운영하실 것 같다고 너무 좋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우리 반 선생님 유튜브에 나와 이렇게 다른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부모님한테 자랑도 하고 그러면서 아이들하고 조금 눈높이에 더 맞춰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저는 너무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아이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 한 번은 소위 이제 너무 까불고 너무 좀 통제가 안 되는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를 유튜브에 많이 이제 주인공으로 활동하게 한다거나 좀 뭔가 동영상을 만들 때 출연시켰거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아이가 좀 더 자존감이 높아지고 소속감을 높이도록 많이 유도를 했는데, 선생님 같은 분을 처음 봤고 굉장히 존경하게 됐다, 이런 얘기도 굉장히 되게 감동이었죠.
어떤 걸 적어야 할까, 난 뭘 좋아할까 고민하며 또 올린 것들이 많았지 아마.
함께 공감하는 영상이 아이들에게 효율적인 교육과 올바른 인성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길잡이가 될 수 있을 거라 믿는 선생님들.
그런 재능이었지만 늘 특별한 하루를 선물하던 꿈꾸며 지금 이 길을 걸었어.
일단 아이들이 유튜브에 영상을 만드는 행위가 그냥 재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협동도 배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예절 교육도 될 수 있어요. 댓글 문화라든지 이런 걸 직접 참여하면서 내가 반에 컨텐츠를 올려본다거나 선생님 댓글을 달아본다거나 이러면서 충분히 교육적인 실제 경험, 나의 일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좋고요. 다양한 선생님들이 좋은 컨텐츠 같이 나누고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문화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교육계에 좀 자리 잡았으면 좋겠고요. 지금 그게 진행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아이들이 그걸 배워서 아이들도 다음 세상에서는 분명히 더욱더 발전된 교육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작았지만 아이들과 함께하며 만들어가는 학교 이야기가 쌓여갈수록 행복과 보람을 느낀다는 몽당분필 선생님들. 선생님들의 아이들에 대한 사랑만큼 선생님들 열정에 박수와 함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네모난 내 에서만 가간히 살아야 한다 생각하나 봐.